안녕하세요. 소문난 학원입니다. 아, 시간 진짜 빠르죠. 이십사 년이 된 지 엊그제 같은데 삼월 한 달도 다 갔고요. 사월 벌써 첫 주가 지나갔습니다. 원장님들, 삼월 신학기 괜찮으셨어요? 새로운 친구들이 학원에 많이 찾아오고 상담하고 등록했나요? 아니라고 대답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죠? 저희 원장님들하고 여러 가지 분석들을 통해서 삼월 신학기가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를 알아봤습니다. 몇 가지, 어, 예측해 볼 수 있는 원인들이 있는데요. 일, 이 학년 저학년들이 많이 안 움직이죠. 그리고 조금 영어 교육을 시작하는 시간을 뒤로 유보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적응하고 학업을 잘 쫓아가는 거에 우선을 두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예체능으로 많이 갔냐 하면 그렇지도 않아요. 얘네들이 다 어디 갔을까요? 놀이터에 있습니다. 학원을 전보다 그렇게 많이 보내고 있는 추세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 직장맘들이 많아진 상태에서 저학년 아이들 아직 학교 생활과 스스로 뭔가 자신을 챙기는 것이 약한 친구들이 학원을 막 뺑뺑이 돌리는 것 자체에 엄마들이 많이 회의적이에요. 그래서 늘봄 교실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조금 관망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신학기가 이렇게 흘러갔으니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까지 이렇게 계속 흘러갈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예년과 다르게 일찍 아이들을 학원에 맡기지 않았더라도 오, 유월 지나서 또는 여름방학 기점에서 또는 여름방학이 지나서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동의하세요? 우리나라 교육 구조상 사교육의 도움을 빌리지 않고는 아직까지는 아이들 학과 과목조차도 쫓아가기 쉽지 않다는 걸 학부모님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신학기 때 안 움직였더라도 이후에 학원을 알아보시고 적절한 학원을 찾아서 등록을 하시게 되는 상황들이 올 겁니다. 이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자는 뜻이죠. 재정비 꼭 하셔야 됩니다. 재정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좋은 아이디어 있으세요? 신학기 때 학교 앞에 나갈 때 썼던 전단지 다 폐기해 보시고 새로운 전단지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꼭 하셔야 될 게 있죠. 차곡차곡 블로그에 또는 인스타에 원장님 학원의 이야기들을 잘 쌓아보세요. 잘하고 계시다고요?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신학기 때 뭔가 이게 잘 안 통했다, 시장이 별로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지 못했다 판단이 드시면 내용을 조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디자인부터 전단지던 그 안에 들어있는 카피라이트던 내용을 전면적으로 한번 개편해 보시고 기존에 만들어 놨던 전단지 아쉬워하지 마세요. 몇만 원 아깝죠. 그리고 페이퍼 하나도 안 나는 나라에서 종이 낭비하는 것 같지만 사실 내 학원의 생존을 위해서는 남은 전단지 과감하게 버릴 수도 있으셔야 됩니다. 소문난 학원은 전단지 자체를 그래서 중간에 스티커로 붙일 수 있거나 도장을 찍거나 어떤 인쇄를 대응해서 라벨지를 붙여서라도 다시 리모델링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많은 전단지를 만들어 놨더라도 스티커를 한 번 더 붙여서 다시 한번 재생해서 쓸 수 있게 그렇게도 하기도 해요. 어쨌든 기존에 삼월에 나갔을 때 썼던 전단지 포맷이 시장에서 통하지 않았다 싶으면 전면 폐기하시고 새로운 전단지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이 전단지 폼은 블로그에 잘 포스팅 하실 수 있잖아요. 블로그도 다시 한번 개편해 보실까요? 블로그에 어떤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이제부터 블로그에 사월 한 달 동안 이런 이야기를 한번 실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아이 성장과정, 우리 아이가 삼월에 들어왔는데 알파벳 하는 모습들, 그리고 파닉스 음가 하나씩 익혀가는 모습들을 사진과 아이의 학습하는 모습들을 짧은 동영상으로 찍으시고요. 그 안에 정성껏 학부모님과 상담하듯이 아이의 변화 과정이나 원장님의 생각을 담은 글을 한번 써보세요. 어느 글보다 어머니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글은요. 원장님, 그동안 원장님 블로그에 원장님 소개글을 올려보셨나요? 소개글을 올려보세요. 그 소개글을 올린다는 건 원장님을 지역에 알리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학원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알리는 것입니다. 브랜딩이라고도 하죠. 학원의 운영 철학, 원장님이 어떤 마인드로 학원을 운영하는지를 블로그 포스팅으로 한번 알려보세요. 한 장짜리 원장님의 약력이나 경력을 미리 이쁘게 디자인해서 만들어 놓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거는 기본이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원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마인드로 학원을 운영하는지 지역의 고객들에게, 학부모님들에게 알리는 거죠. 원장님, 원장님은 어떤 마인드로 학원 운영을 하세요? 한번 정리해 보세요. 우리 학원에 올 만한 초등, 중등 대상의 학부모님들한테 나를, 우리 학원을 어떻게 알릴까? 우리 아이가 우리 학원에 왔을 때 어떤 수업을 받게 되는지 잘 정리된 글을 통해서 실제 아이의 수업하는 영상이나 사진을 통해서 알려주실 수도 있고요.
블로그에 쌓인 기록들은 원장님의 히스토리가 되고 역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원장님이 알파벳부터 가리킨 친구들의 이야기를 시리즈로 변화 과정을 포스팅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또는 높은 레벨의 친구들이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고 도전하는 모습으로 경시대회나 시험에서 좋은 성과를 내는 그런 이야기들을 포스팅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원장님이 어떤 마인드로 학원을 운영하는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브랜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원장님의 마인드, 원장님이 어떤 마음으로 학원을 운영하는지, 어떤 교육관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떻게 가르칠 것인지, 어떤 교재를 사용하고 어떤 식으로 아이들하고 소통을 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블로그에 찬찬히 녹여보세요. 이렇게 원장님의 화려한 경력이나 약력보다 원장님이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하고 소통하고 수업하는지를 잘 풀어놓은 글이 학부모님들에게 어필할 것입니다. 기존에 이런 글들을 써보셨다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뭔가 보완할 점이 있거나, 아, 이런 글을 썼다면 이번에는 약간 다른 패턴으로 한번 글을 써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원장님의 철학이나 원장님의 운영 마인드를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 한 번씩 리뉴얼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작년에 썼으면 일 년쯤 지나면 일 년 정도 또 운영을 해보니 원장님이 뭔가 누적된 경력들이 있다 보면, 또는 학원의 상황과 아이들이 변화가 있다 보면 어머니들에게 드릴 말씀이나 하고 싶은 말도 바뀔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원장님이 어떤 글을 쓸지 고민해 보세요. 여기서 키포인트는요, one thing입니다. 뭘까요? 학부모가 이 블로그 글을 읽는다고 생각하고 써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게 궁금할지, 어떻게 학원을 분석하고 거기에 키포인트를 두고 학부모가 원하는 답을 주는 글을 써보세요. 이런 글들이 몇 개만 잘 쓰여진 글들이 누적이 돼도 블로그가 일을 해줄 것입니다. 이번 주는 지나간 신학기 후회 마시고 지나갔어요. 소용없습니다. 이제 남은 사, 오, 육 그리고 여름 학기까지 어떻게 영리하게 학원 운영을 잘 해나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과정에서 블로그 다시 한번 리뉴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소문난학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